한낮의 태양은 잔인하리만큼 뜨겁게 하늘을 달구었어. 뜨거운 공기와 먼지가 섞인 바람이 궁예의 옷깃을 스치며 그녀의 푸른 머리칼을 거칠게 흔들었지. 그녀는 날카롭게 눈을 뜨고 남쪽 지평선을 응시했어. 한강 이북을 완전히 장악했지만 남서쪽의 견훤과 후백제, 그리고 아직 숨을 붙이고 있는 신라가 계속 그녀의 신경을 자극했지. 그것은 마치 온몸에 가시처럼 박힌 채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어. 궁예는 단호한 얼굴로 옆에 서 있던 왕건과 온달에게 말했어. 그녀의 목소리는 싸늘했지만 분명했지. 왕건이 온달, 난 저 마구니들을 반드시 정복해야겠어. 그래야 진정한 왕이 될 수 있을 테니까. 왕건과 온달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뜻에 동의했어. 왕건의 표정엔 신중함과 긴장이, 온달의 눈빛엔 변함없는 결의와 충성이 서려 있었지. 사실 신라는 이미 썩어 문드러진 나라였고 스스로 무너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어. 그러나 견훤의 후백제는 달랐지. 그들은 서로 국경선이 맞닿지 않아 아직 직접 부딪히지 않았지만 견훤은 야심만만하게 세력을 키우며 언젠가는 군계와 맞설 준비를 하고 있었어. 이제 작은 적들은 사라졌고 최후의 결전만이 남아 있었지. 궁예는 다시 한번 남쪽을 향해 눈을 돌렸어. 그녀의 입술 끝엔 차갑고도 결연한 미소가 서렸지. 이제부터가 진짜 싸움이다. 견훤이 기다리고 있는 저 남서쪽으로 갈 준비를 하라. 궁예의 단호한 명령에 병사들은 긴장하며 움직였고 뜨거운 여름 하늘 아래 새로운 전운이 감돌기 시작했어. 전쟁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고 태봉과 후백제 사이엔 머지않아 뜨거운 피바람이 휘몰아칠 것이었지. 궁예의 앞에는 크고 낡은 지도가 펼쳐져 있었어. 촛불에 비친 지도는 수많은 손길을 거쳐 닳고 닳아 끝자락이 너덜너덜해진 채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지. 궁예는 차갑고 예리한 눈빛으로 그 위를 천천히 훑어내렸어. 전투와 점령의 흔적이 지도 위로 선명하게 그어졌고 북으로는 황해도 연안까지, 남으로는 충청도 일부까지 그녀의 손아귀에 들어와 있었어. 그러나 지도 위로 궁예의 손가락이 멈춘 곳은 바로 후백제 견훤의 땅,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신라의 수도 경주였지.
견훤은 심상치 않은 속도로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고 머지않아 서로의 세력권이 충돌할 운명이었어. 궁예는 잠시 생각에 잠긴 뒤 지도 위의 경주를 손가락으로 세게 눌렀어. 그녀의 목소리는 명확하고 단호했지. 우리가 먼저 경주를 점령해야 해. 신라를 잡아먹지 못하면 견훤과의 싸움에서 밀리게 된다. 그녀의 말을 듣고 있던 왕건과 온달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 그들 역시 군계의 말이 일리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 견훤과의 싸움은 결국 피할 수 없었고 신라의 수도를 먼저 점령해 확실한 우위를 확보하는 게 가장 현명한 전략이었으니까. 왕건은 침착한 목소리로 대답했어. 주군의 말씀대로 경주를 먼저 점령하면 견훤은 우리의 위세에 눌릴 겁니다. 지금 신라는 거의 빈 껍데기뿐이니까요. 온달도 왕건의 말을 받으며 나섰지. 맞습니다. 신라를 먹고 견훤과 붙으면 싸움이 쉬워질 겁니다. 병력을 바로 준비시키겠습니다. 군계는 만족스러운 얼굴로 두 사람을 돌아보았어. 그들은 모두 마음을 정했고 더 이상 망설일 필요도 없었지. 좋다, 바로 준비해라. 이 전쟁이 끝나면 한반도의 모든 게 내 손에 들어오게 될 거다. 왕건과 온달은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어. 병사들은 전투 준비로 분주했고 창과 칼, 갑옷을 정비하는 소리와 전투를 향한 결의가 뜨겁게 공기 속을 채웠어. 이제 신라를 향한 마지막 전쟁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지. 경상도 서쪽 변방, 그곳은 신라의 쇠락한 잔당들과 견훤의 후백제군, 그리고 우리가 차지한 태봉이 뒤엉켜 혼전을 벌이는 중요한 요충지였어. 군계는 병사들이 숨가쁘게 전해준 견훤의 군대도 이곳을 노리고 있다는 첩보를 들으며 입가에 비릿한 웃음을 띄웠지. 마치 흥미로운 사냥감을 발견한 듯한 표정이었어. 궁예는 즉시 전략 지도를 펼쳐놓고 왕건과 온달을 불렀어. 그녀가 가장 신뢰하고 총애하는 두 장수였지. 자, 이번엔 누가 갈래? 군계의 말에 온달은 왕건을 흘끗 쳐다보며 그에게 기회를 넘겨주듯 부드럽게 나섰어. 왕건이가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궁예는 왕건을 바라보며 가볍게 눈썹을 치켜 세웠어. 하지만 그 표정엔 여전히 의심 섞인 호기심이 맴돌았지. 그래, 네가 갈래? 왕건은 즉각 무릎을 꿇으며 고개를 숙였지.
대왕, 명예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왕건은 짧고 간결한 말로 감사의 뜻을 전했지만 궁예의 마음속엔 어딘가 미묘한 찜찜함이 남아 있었어. 그녀는 온달을 다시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지. 순간 무언가 불길한 느낌이 스쳐 지나간 거야. 그래도 온달이 너도 같이 가라. 그러다 그녀는 잠시 고민하는 듯 다시 고개를 저으며 덧붙였어. 아니다. 나도 가겠어. 그 견훤이라는 놈이 어떤 인간인지 직접 봐야겠어. 왕건과 온달은 뜻밖의 결정에 서로를 바라봤지만 이내 고개를 숙이며 궁예의 뜻을 받아들였어. 궁예는 이번 전투에 뭔가 남다른 기대와 불안감을 동시에 품고 있었던 것 같았지. 견훤, 그 이름이 그녀의 신경을 미세하게 자극하고 있었던 거야. 세 사람은 곧바로 출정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전쟁의 북소리는 빠르게 울려 퍼졌고 태봉의 군대는 또다시 전장을 향해 달려나갈 준비를 마쳤지. 궁예는 이번 전투가 운명의 중대한 갈림길이 될 것 같은 예감을 떨쳐버릴 수 없었어. 궁예는 삼만 병력을 이끌고 위풍당당하게 전장에 나타났어. 그녀의 푸른 갑옷과 왕의 깃발이 휘날리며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냈지. 하지만 견훤의 진영을 마주한 순간 궁예는 직감적으로 알았어. 지금까지 상대했던 나약한 도적대와는 전혀 다르다는 걸 말이야. 저편엔 견훤의 깃발이 높이 휘날리고 있었고 무려 삼만 오천의 병력이 질서정연하게 진을 갖추고 있었어. 견훤군은 단단한 방어와 치밀한 전략으로 태봉군과 대치하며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었지. 옆에서 이 광경을 바라보던 왕건과 온달의 얼굴색도 빠르게 굳어갔어. 온달의 눈빛엔 예리한 긴장감이 맺혔고 왕건은 침착하게 숨을 고르며 신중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어. 두 사람 모두 이번 싸움이 결코 쉽지 않을 거라는 걸 단박에 깨달았지. 궁예는 그 순간 빠르게 결단을 내렸어. 먼저 적군의 전력을 시험하고 싶었지. 그녀는 왕건을 향해 단호한 목소리로 명령을 내렸어. 왕건이, 네가 기병대를 이끌고 저들을 한번 찔러보아라. 놈들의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보자. 왕건은 짧게 고개를 숙이며 그녀의 명을 받아들였지. 존명! 왕건은 곧바로 기병대를 이끌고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어. 말발굽 소리가 대지를 울리며 빠르게 견훤의 군대를 향해 치고 들어갔지. 그러나 궁예는 긴장한 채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어.
견훤군의 반응과 움직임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예리하게 관찰하며 앞으로의 전투 전략을 마음속에 빠르게 세우고 있었지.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전장의 첫 충돌이 드디어 시작되었어. 왕건이 기병대를 이끌고 전장을 가로질러 견훤의 군대를 향해 돌격했어. 말발굽이 땅을 두드리는 소리와 함께 먼지가 자욱하게 일었지. 왕건은 기병대를 빠르고 예리하게 이끌며 적군 진영의 측면을 한번 깊숙이 찔렀어. 그러나 견훤의 군대는 예상보다 훨씬 기민하게 반응했어. 마치 오래 준비해온 듯 견훤의 병사들은 빠르게 진형을 바꾸며 왕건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냈지. 날렵한 창과 방패로 태봉의 기병을 맞받아치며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견고하게 대응했어. 궁예는 그 모습을 성벽 위에서 날카롭게 지켜보았어. 서로 간만 보는 전투였지만 이번 교전만으로도 견훤의 병력이 결코 만만치 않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지. 단순한 도적 무리와는 완전히 달랐어. 견훤군은 숙련된 병사들로 구성된 강력하고 조직적인 군대였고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였지. 왕건은 상황이 불리해지자 빠르게 기병대를 돌려 태봉 진영으로 돌아왔어. 얼굴에 묻은 흙먼지와 피땀이 말해주듯 결코 쉬운 전투가 아니었지. 온달은 옆에서 왕건을 마중하며 낮게 중얼거렸어. 역시 만만치 않군. 왕건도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 서로 간의 실력을 충분히 확인한 이 짧은 충돌 이후 양측 군대는 다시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전선을 바라보며 서로를 조용히 노려보고 있었어. 궁예는 이 싸움이 결코 간단하지 않다는 걸 분명히 깨닫고 더욱 신중하게 다음 전략을 준비하기 시작했지. 궁예는 진영 중앙에 단단히 서 있는 온달을 바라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 이번엔 정말 제대로 된 싸움이었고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은 견훤의 군대였지. 온달이 중앙의 보병 만 명을 맡았다는 건 그만큼 이번 싸움의 중심이 얼마나 중요하고 위태로운지를 의미하는 거였어. 궁예가 선택한 전술은 전형적인 고구려 전술이었지. 온달이 중앙의 보병진을 단단히 지탱하며 적의 정면 공격을 견뎌내고 궁예와 왕건은 각각 좌익과 우익에서 빠르고 강력한 기병으로 적의 측면을 공격해 적을 붕괴시키는 방식이었어. 온달은 붉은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중앙 본진에 서서 병사들을 지휘하기 시작했어. 그의 눈빛은 차갑고 결연했지. 이번 싸움은 정말 버티는 게 승부의 핵심이었고 만약 중앙이 무너진다면 궁예와 왕건의 좌우 공격도 의미가 없었으니까. 궁예는 좌익에서 푸른 깃발을 높이 들고 병사들을 이끌 준비를 했고 왕건 역시 우익에서 병사들과 함께 날카롭게 대기했지. 세 사람 모두 이번 전투가 결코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어. 마침내 전투가 시작될 시간이 다가왔고 전장은 팽팽한 긴장감과 숨막히는 침묵 속에 빠졌어. 중앙에서 온달은 결연한 눈빛으로 적의 본진을 응시했고 좌우 양익에 선 궁예와 왕건은 병사들에게 짧은 손짓으로 전투 준비를 지시했지. 모든 준비가 끝난 순간 전투의 북소리가 드디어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 태봉과 후백제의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지. 온달은 중앙 본진의 맨 앞에서 칼을 치켜들고 전장을 응시했어. 그의 붉은 머리칼은 바람에 미친 듯이 휘날렸고 눈빛은 이미 핏빛 광기로 물들어 있었지. 그는 갑옷 위로 뜨겁게 흐르는 땀을 느끼며 병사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크게 외쳤어. 우린 태봉의 미륵불이 다스리는 구원의 나라다. 저 오만방자한 마구니들을 무찔러라. 가자. 삼족오의 전사들이여. 적의 피를 마셔라. 심장을 찢어라. 온달의 거친 목소리는 천지를 뒤흔들었고 삼족오 전사들은 그의 외침과 함께 들고 있던 방패와 창을 높이 들어 포효했어. 와! 중앙 본진의 병사들은 온달과 함께 성난 파도처럼 앞으로 밀려갔어. 그들은 광기에 차 있었고 죽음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지. 순식간에 태봉과 견훤의 보병이 맞부딪히며 엄청난 소리를 만들어냈어. 쾅! 창과 방패가 격렬히 부딪히는 소리, 칼이 갑옷을 스쳐가는 날카로운 쇳소리, 병사들의 처절한 비명이 한데 뒤섞이며 지독한 전투가 시작됐어. 온달은 적진 한복판에서 날아오는 창과 화살을 거침없이 베어냈고 그의 주변에는 어느새 쓰러진 병사들의 피로 땅이 흥건히 젖어갔지. 그러나 견훤군의 보병들 역시 만만치 않았어. 그들은 마치 바위처럼 견고한 방진을 형성하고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지. 온달이 이끄는 삼족오의 광폭한 공격도 견훤의 군대를 완전히 무너뜨리기엔 부족했어. 양측은 밀고 당기며 일진일퇴의 공방을 거듭했지. 온달은 이를 악물고 다시 칼을 휘두르며 포효했어. 무너지지 마라, 버텨라. 한편 궁예는 푸른색 갑옷과 찬란한 미륵불 깃발을 휘날리며 좌익에서 병사들을 이끌고 있었지. 그녀는 말 위에서 푸른 머리칼을 휘날리며 거침없이 질주했어. 기병대는 마치 푸른색 파도처럼 격렬히 적군의 좌측을 덮쳤지. 견훤군의 좌익 병사들은 궁예의 무자비한 기병 공격에 대혼란을 겪었고 곧 진형이 빠르게 붕괴되기 시작했어.
반대쪽 우익에서는 왕건이 냉정하게 병사들을 지휘하고 있었어. 그는 적군의 허점을 예리하게 찾아 빠르고 치명적으로 파고들었지. 왕건의 기병대는 날카롭게 창을 휘두르며 견훤군의 우측 측면을 날카롭게 찢었어. 견훤의 병사들은 왕건의 예리한 기습에 정신없이 흩어졌고 그들의 방진은 갈수록 무너졌지. 좌우에서 무너지는 적의 모습을 본 온달은 그제야 크게 소리쳤어. 놈들의 진형이 흔들린다. 지금이다. 전진하라. 온달의 삼족오 전사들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어 더욱 맹렬히 적의 중심부로 파고들었어. 견훤의 중앙 병사들도 좌우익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동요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견고한 방진은 마침내 갈라지기 시작했지. 태봉의 푸른 깃발과 삼족오의 붉은 깃발은 마침내 전장을 완벽히 장악하며 승리의 함성을 높이 울렸어. 견훤군의 진영은 처절하게 무너졌고 전장은 온달과 군계 그리고 왕건의 이름으로 물들어갔어.